앵두 안녕? 아빠?
지가 아빠 닮아가지고 카메라 갖다 대면 가만히 있고 있어. 평소에는 잘하면서.
니도 카메라 울렁증 있구나. <laughs>
앵두야, 아빠 불러봐. 아빠 불러봐, 좀 전처럼. 아빠? 아빠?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아빠? 아빠 안녕. 응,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한테 날아갈 거야? 어, 아빠. 아빠 가라 해라. 아빠 안녕 해라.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아빠 가세요.
아빠 간다.
아빠 가신단다. 아빠 갔다. 아빠 가셨다. 아빠 가셨다. 아빠 가신다. 아빠 안녕. 다녀오세요.
아빠 간다.
아빠 가셨다. 아빠 가셨다. 아빠 가셨어요. 안녕. 어, 아빠 오셨네? 아빠 다녀오셨네 벌써? 어, 아빠.
안녕?
아빠 오셨네.
아빠 안녕?
아빠 싫단다.
아빠 안녕? 어, 싫어.
삐졌다. 아빠 갔다 왔어요. 아빠 갔다 왔어요. 아빠 와서 신났어요. 신났어. 아빠 좋아.
아빠 간다.
아빠 좋아. 아빠 좋아.
아빠 삐졌다.
아빠한테 가지도 않으면서 아빠 부르노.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가.
어이구, 왔어.
이제 왔어. 아까는 네가 삐지고 이젠 네가 아빠가 삐지고 돌아가면서 잘 삐지네. 그래, 아빠.
안녕?